어서오세요. 뽀니네 편의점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. 오늘은 5월 편의점 10박서리 하는 날. 이번엔 재밌는 시장이 좀 많은 것 같아. 4월은 재미없었잖아요? 5월은 조금 재밌는 것 같아. 5월은 우리들 세상이잖아. CU부터 출발합니다. 연세우유 크림빵이 신메뉴가 나왔으니까. 피넛 초코 생크림빵. 땅콩 버터 시대는 온다 온다 딱 온다. 지금 맘모스 신메뉴도 나온다고 하는데 아직 발주가 안 된다고 하거든요.
이 영상 올리기 전에 나오면은 찍어가지고 덧붙일게요.
안 나오면 쇼츠로라도 해가지고 갖고 올게. 요렇게 요렇게 아 요렇게. 야호! 크림이 피넛버터 크림, 겉에 캐러멜 둘러싸이고 빵이 초코빵. 근데 깔린 건 아몬드. 왜 땅콩을 안 깔았지? 생각해보니까 우리 옛날에 피넛버터 맛 한 번 나온 적이 있지 않아요? 스키피? 걔랑 좀 달라야 되는데 아리까리하네. 좀 더 미끌거린다는 느낌이 들고 조금 더 달달한 느낌도 드는 것 같고, 아무래도 얘는 겉에 좀 캐러멜이 감쌌다 그랬잖아요. 그래서 그 캐러멜 때문에 조금 더 단맛이 들어간 것 같아. 근데 맛있다? 솔직히 초코? 초코 잘 모르겠거든요. 캐러멜이 조금 더 강하거든요. 그래도 맛있다. 나오면은 민트 초코 한 번만 갑시다. 노티드 도넛도 신메뉴가 나왔는데요. 카트라이더랑 이렇게 콜라보를 했더라고요.
배지 슬라이딩 바나나 도넛.
바나나. 아, 진짜 바나나 색깔이네. 진짜 바나나예요. 아니, 제가 저번 주에 김해를 갔다 왔거든요. <laughs> 와, 방금 경상도야, 강원도야? 소신 발언 타임. 저 뚱바 맛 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. 뚱바 맛은 뚱바에서 먹으면 충분해. 근데 뚱바 맛 크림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. 뚱바 맛이에요. 카트라이더의 바나나 아이템 그것 때문에 바나나. 왜? 물파리 맛도 만들지? 아, 혹시라도 이게 뭐야? 아, 나는 서운해할까봐 띠부띠부실 까줄라 그랬다? 야, 내가 서운하다. 야, 띠부띠부실로 드리프트를 주는 게 어딨어? 이번에 당과점 신메뉴가 조금 재밌는 게 나왔거든요. 강릉의 툇마루 커피 엄청 유명하잖아요. 그 흑임자 커피. 무튼 툇마루랑 같이 콜라보를 해가지고 흑임자 맛 디저트, 흑임자 카스테라, 흑임자 롤케이크, 흑임자 쿠카롱 이렇게 나왔습니다. 툇마루 맛있어요? 카스테라는요, 옷을 벗겨야 되거든요. 짠, 흑임자 크림이 샥 올라가 있는 카스테라고요. 안에도 뭐 들어있다. 빵 커피? 흑임자 크림 너무 맛있네. 이 커피 크림이 좀 쓰게 만든 더위사냥 같은 맛이거든요. 한 입에 이제.
우와, 고증을 되게 잘한 것 같아. 진짜 그 흑임자 라떼, 흑임자 커피라는 그 음료를 빵으로 나타내고자 한 의도가 전달이 됐어요. 굉장히 성공적인데 앞으로 당과점은 이런 식으로만 가주시길 바랍니다. 그 처음에 나왔던 당과점 라인업 잊어드릴게. 이렇게만 잘하면 나 잊을 수 있어. 그리고 흑임자 크림이 정말 진하고 맛있어요. 와, 진짜 너무 맛있다. 이거 흑임자 롤케이크입니다. 와, 근데 여러분 이거 흑임자랑 뭐가 더해져 있어. 커피일까? 인절미일까? 긴가민가 하나? 콩 같은데요. 인절미 콩하고 검은 콩 두유에서 느껴지는 그 검은 콩 맛하고 같이 느껴지고 이 위에 이 흑임자 색깔은 약간 떡이에요. 엄청 쫄깃하진 않거든요? 네? 아닌가? 앙금 재질로 살짝 묵직한 크림. 맛있다. 너무 맛있어. 흑임자만의 주인공이 아닌 맛이야. 흑임자, 검은 콩, 인절미. 내가 좋아하는 거 다 모였다. 이거 너무 맛있다, 이거. 빨리 더워지면은 이 벌컥벌컥만 모아가지고 시원한 그 뽀니 아메리카노 모음샷 이런 거 보여주고 싶다. 이것은 아, 가운데 쿠키가 들어있구나. 그래서 쿠카롱이구나. 쿠키도 흑임자인 것 같아. 맛있게 생겼죠? 맛있어! 크림이 두꺼운데 맛이 엄청 다채로워요. 그래서 약간 느끼함이 묻혀져. 처음에 씹을 때는요, 커피 맛이 엄청 진하거든요? 근데 씹으면 씹을수록 흑임자, 아까 흑임자 크림이랑은 달라. 그냥 흑임자 날것의 그 고소한 맛이 엄청 진하게 느껴지는데 그게 쿠키로 되어 있는 흑임자 맛이다 보니까 쿠키 재료들도 또 맛이 따로 있잖아요. 버터, 밀가루 이런 것들. 그 맛이 또 합쳐져서 들어오면서 엄청 풍부해요, 맛이. 맛이 팡 퍼져. 왜 이렇게 잘 만들어? 밑도 끝도 없이 먹고 싶어지네, 이거. 흑임자 달고나 라떼다. 약간 달고나 맛이야. 다 먹어. 다 먹어야겠다. 이거 진짜 비밀인데요.
아직도 구독 안 누르고 보는 사람들이 있대요, 진짜.
이번에도 당과점인데요. 요 당과점은 조금 재미없는 당과점. 포장 디자인 이게 최선이었어요. 근데 나 볼 때마다 조금 급하게 뽑은 디자인. 인절미랑 요거트. 근데 항상 먹던 그 찰떡꼬치 그 맛인데요. 안에 인절미 크림 들어있고 누가 봐도 준 초콜릿 코팅인데 이게 요거트야? 신맛처럼 느껴지는 요거트? 약간 맛이 갔나 했을 때 느껴지는 시큼한 맛 있죠? 아니, 이게 요거트 크림인데요. 기분 나쁜 신맛이야. 쿠키를 마카롱처럼 이렇게 샌드해 놓은 거였네요. <laughs> 아.
앞니빨 뒤에요. 지독하게 붙는 재질 뭔지 알죠? 우와, 와우! 절대로 집에서 혼자 먹을 것. 근데 딱히 집에서 혼자 먹을 일 없을 듯? 굳이 안 사 먹어도 되니까.
그 카카오 몽쉐를 그 크림 빼고 조금 뭉쳐놓은 것 같은 질감이거든요. 맛도 약간 비슷하고.
진짜 특색이 없어요. 내가 이거를 먹고 있는데 의미가 없는 맛. 이 방부제 이렇게 뿌려 먹으면 톡톡톡톡 씹히면서 그걸 의미 있어질 듯? 그러지 마세요. 황치즈. 짜짜짜요, 짜요. 굉장히 짜요. 황치즈를 이렇게 짤 때까지 진하게 먹어야지 만족하시는 분들만 만족할 수 있는 맛. 저는 너무 자극적이고 둘 다 안 먹어요. 아우! 티라미수 크림 카스테라. 그지같이 깔랐네. 아까 걔보다 훨씬 더 부드러운데요? 꽤 맛있어요. 초코 티라미수 아니고 커피만 있는 티라미수. 초코 맛은 거의 아예 없는 것 같아요. 맛있어. 근데 크림이 훨씬 아까보다 덜 미끌거리고 약간 부글거리긴 하는데 부드러워서 괜찮은데요. 요게 맛있다고 우리 빵댕이가 댓글에서 알려줬던 것 같아. 소보로부터. 아, 우와! 안에 이렇게 진짜 떡이 들어가 있잖아. 와, 지금은 약간 단단하거든요? 요거는 그대로 먹어보고 인절미를 조금 데워서 먹어보자고요. 405 시리즈는 소보로를 진짜 잘 만들거든요. 지금 땅콩 맛이 오졌어요. 와우. 찰떡꼬치보다 이 떡이 훨씬 맛있네. 조금 더 잘 져요. 조금 더 부드럽게 잘 져. 진짜 찹쌀 느낌. 인절미를 가운데 인절미가 부러져 있잖아요. 가루가. 얘 소보로가 왜 더 많아요? 30초 데웠는데요. 떡이 늘어나진 않는군. 늘어나는군. 살짝. 그렇지. 고라치, 고라치, 고라치. 너무 말랑해진다. 데우니까. 쫄깃하고 이렇게 쭉쭉 늘어나면서 식감이 살아날 줄 알았는데 저는 좀 말랑해져가지고 약간 그 찹쌀떡의 매력을 못 살려주는 것 같달까? 저는 그냥 먹는 게 더 맛있는 것 같아요. 근데 어쩜 둘 다 맛있어. 여러분 근데 그거 알아요? 구독 오늘 눌러주신대요. 자, 이제는 CU에서 GS25로 넘어왔습니다. 이번 GS25도 신상들이 조금 다채롭긴 하거든요. 이번에 서울우유에서 모찌로 이렇게 나왔습니다. 쇽, 샥, 샥, 착. 좀 부드럽다. 빵 쫄깃하게 좀 잘 만들었는데 확실히 치즈 맛보다는 우유 맛이 조금 더 강하면서 빵을 쫀득쫀득하게 진짜 잘 만들었어요. 먹어볼만해. 크림치즈 달덩이 타르트. 이게 초코맛도 있던데 와, 초코맛은 안 팔던데? 왜 이렇게 안 파는지 모르겠어요. 요래 요래. 오, 퀄리티 괜찮게 생겼다. 약간 느끼하다. 그래, 이게 에그타르트가 아니라 크림치즈 타르트죠? 크림치즈에다가 캐러멜을 되게 탄 느낌이거든요. 그걸 되게 수분감 없이 꾸덕하게 구워놓은 느낌인데 그래서 그런지 저는 조금 느끼해. 이빨 자국이 나죠? 엄청 느끼한데요, 진짜? 이게 뭐냐면 오둥이의 크림치즈 빵이라는 건데 오둥이가 누군데요? 너 또 되게 유명한 애야? 끼부씨, 귀엽다. 지금부터 유명한 걸로 하자. 되게 평범한 크림치즈 빵처럼 생겼다. 살짝 배부르니까 조그만 거 먹어야지. 이 빵이 약간, 나 이런 빵 재질 무슨 빵 재질인지 먹어봤는데 쌀빵집 가면 이런 느낌이 있었던 것 같거든요. 크림 같은, 생크림 같은 질감의 크림치즈거든요. 나쁘진 않다. 근데 사 먹어보라고 추천하고 싶지는 않고 저는 한 입 딱 먹어본 걸로 만족스럽다. 더 이상 안 먹어봐도 될 것 같다는 느낌이 확 들기는 했어요. 이거 혹시 초코소금빵 우리 먹어봤어? 이 정도면 적당해, 적당해. 적당하지? 초코가 약간 오버했어. 쓴맛도 오버했고 저렴이한 맛도 계속 치고 들어와. 그래서 맛이 별로야. 이 밑에서 나는 버터 맛이 진짜 맛있다. 근데 소금빵 자체가 좀 맛있어요. 버터 맛도 많이 나고 얘는 이 초코가 너무 나 나이 들면 있잖아. 할머니 되면 있잖아. 엄청 궁시렁대는 할머니가 될 것 같아. 할머니 되면 옛날 얘기 많이 해줄게. 그때도 나 편집할 수 있겠지? 여러분 좋아요 눌러주시면 진짜 너무 행복하거든요? 유자 마카롱이라는 게 나왔어요. 유자 맞아? 후추 맛이 나! 아니, 후추 안 써있어. 근데 진짜로야. 후추 맛이 난다잉. 꼬끄부터 딱딱하고 건조하고 바삭거리는 그 꼬끄 있죠? 우리 별로 안 좋아하는 그런 꼬끄 맛이고 후추 유자야. 내가 가끔 신기해. 야, 어떻게 컨펌 났지?
마지막에는요, 널담에서 이 르뱅 쿠키가 두 종이 새로 나왔는데 이전에 나왔던 두 종도 안 먹어봤어서 같이 해보려고 네 가지를 다 가지고 왔습니다. 시나몬 너츠, 호두 초코, 다크초코 아몬드, 딸기 마카다미아 이렇게 네 가지 맛이 있습니다. 널담이 저당 디저트를 되게 많이 만들긴 하는데 말티톨을 좀 많이 썼거든요. 그래가지고 제가 널담 광고를 받아도 저당 부분은 강조를 못했어요. 저 그거 강조 못한다 말씀을 드리고 차라리 단백질에 초점을 맞춰서 이렇게 광고를 진행하고 했었는데 이제 말티톨을 하나씩 빼고 있다고 합니다. 에리스리톨로 바뀌었어요. 그럼 저당이라는 말을 널담에도 저는 붙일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이렇게 편의점 버전이라서 약간 작은 사이즈인 것 같고요. 진짜 건강 디저트 맛이네. 가루를 촉촉하게 꽉 뭉쳐놓은 그런 느낌이에요. 약간 음료 필요한 맛이고 통밀빵에 시나몬이 살짝 들어간 것 같은 맛. 근데 좀 맛이 좀 심심하거든요. 그래서 진짜 건강빵 같아. 먹는데 마음이 놓인다 막. 이건 진짜 쿠키처럼 생겼다. 전체적으로 엄청 통밀 쿠키 맛이구나. 통밀 호두 쿠키 맛. 다크초코 아몬드는 음료수 없이는 안 돼. 은근하게 카카오 맛이 깔려있는데 초코초코하지는 않아요. 좀 카카오고 그래도 이 셋 중에는 조금 달달한 느낌이긴 했다. 딸기! 와. 달다. 더도 말고 덜도 말고 제티 딸기. 단 거가 엄청 땡길 때, 그래도 조금 저당으로 먹고 싶을 때 한 번쯤 사 먹으면 괜찮을 것 같아요. 전 이 두 가지가 가장 호불호가 없을 맛이라고 생각하고 픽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마지막 라스트 빵 음료수 꿀꺽꿀꺽. 서울에 비해서 그래도 좀 재밌는 신상이 많아서 베스트로 뽑을 것들도 좀 많을 것 같아요. 피넛 초코 생크림 흑임자 카스테라, 흑임자 롤케이크, 흑임자 쿠카롱. 안에 이렇게 진짜 떡이 들어가 있잖아. 이번에 서울우유에서 모찌롤 이렇게 나왔습니다. 언제든지 보고 싶은 거 있으면 댓글로 꼭 달아주시고요. 인스타그램 팔로우 하시면요,
신속한 이런 소식 그리고 유튜브에 다 올릴 수 없는 사사로운 디저트 소식과 우리 건강 챙기는 소식들까지 올려드리고 있으니까요.
인스타그램도 많이 놀러와 주세요. 그럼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!